킨드는 공 있어. 킨드 방금 풀 받았다.
와, 이게 난가? 진짜 미쳤다 그냥. 나 그냥 또라이 할게 나 그냥. 진짜 내가 사일러스 앵마 중에 제일 잘한 것 같다. 약간 인생 플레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생방송으로 보신 거예요.
이 경기는 우리가 이길 것 같아.
맞냐? 이기는 거?
모르겠네.
들어왔네? 싸울 거냐?
난 볼만한데. 볼래?
할 거면 해. 난, 난 괜찮을 것 같아서. 스마 나이스.
난 먹었거든?
이러면 이러면 싸워도 되지 않아? 이러면?
여기까지, 어, 싸움할만해. 나 녹턴 봐줄게.
해볼게 해볼게.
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살짝. 오케이, 플래시. 됐어 됐어. 개이득이다. 바로 그냥 블루 들어 안 들어가?
하나 해줄게.
어. 그냥 이거 씨발 이거 같이 지랄해 이거.
계속 지랄게 그냥.
어. 계속 지랄해봐. 그래서 너 플래시도 있으니까 쟤는 없고.
나? 노플이야? 얘 노플.
하지 마봐 하지 마봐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 할게.
어. 둘 다 노플. 정글 먹자 이제. 이득인 것 같은데 이래도? <laughs> 어.
게이득이야. 서로 풀교환했어.
경험치 한 세 개는 태웠다. 어우, 그리고 녹턴 피가 이래가지고 포션도 없네. 레드 먹었네. 레드 없어 이거? 골렘 먹고 있는 것 같은데.
음, 위쪽으로 갔을 거야. bottom 다 잡았다, 이거.
쟤는 루시안 보고 마오카이하고 솔킬 따이고 앉아있네.
아, 이걸 다 못 잡나? 아니, 근데 어떻게 솔로 킬 당한 거야?
와,
플래시도 있는데, 루시안이?
하, 텔까지? 루시안이 bottom에 텔 까가지고 다 죽였네? top 차이 야야 레전드 야야야. 무빙 치면서 집 갈게 나는.
봐주면 좋긴 해.
나 집 갈라고. 근데 봐준다고 뭐 그게 없어서.
봐달란 얘기였는데.
어, 아니 나 너무 약해 치기에는.
아, 나 이거 못 먹겠는데? 아, 나 이거 봐주지, 좀, 직스.
와, 아, 와, 피 오십에서 못 먹었네?
내가 이거 봐달라고 한 거였거든. 좀 이런 타이밍 먹은 거야. 개망했나. 와달라고 계속 불렀는데.
믿음이 안 돼. 록턴 이제 육 레벨. Bottom 가겠다. Bottom 백핀 좀 찍어줘. 나 팽, 핑쿨이다. 아, 이미 갔구나. 티암에 맞춰왔네. 어우, 빨리 밀긴 했다, 근데 bottom. 그 챔피언 값은 한, 했네요. 많이 죽긴 했었는데. 까비.
그건 보인다? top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바, bottom이다 이거.
캔드 아래야.
마오카이 잡는 거일 듯?
어. 나 이거 그냥 미드 붙어서 미드 푸시.
아하. Top 좀 받을게. 나 테른 있어? 오래 붙었네, 쟤 그래도. 뒤틀 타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나 센, 아, 나쁘지 않았는데. 아깝다. 한 타임 이길 것 같아. 아직 킨드도 노궁일걸? 그리고 바로 용.
용에서 한번
어, 아, 용 얘네 줄 듯? 그리고 그냥 그브가 우린 솔 에이디인데 조금 못 큰 건 아쉽긴 한데, 근데 렙 차이가 크게 나는 것도 아니고 템 차이도 뭐 아직 크게 나는 거 아니라서 영 킬 사 데스긴 한데 잘 한 번만 이기면 될 듯? 어, 근데 케이디에이는 우리 지리네. 구 대 일이네. 근데 구 대 일 치고는 제일 할만한 구 대 일이에요. 세상에서 가장. 나 붙어줄게, 붙어줄게. 녹턴 나오는 거 기다려보던가.
아마 루시안 뒤봐줄 듯?
녹턴?
녹턴 하나 더.
아, 좀 안 나오나? 가보자. 내가 먼저 가자, 가자.
병신. 어디로 가냐 얘는? 무빙 느낌 있네. 미드 바로? 미드 바로?
루시안도 없다, 이거. 미드에서 무조건 걸자. 우리 쪽으로 돌으려 할 듯?
살짝 조심. 어. 됐어 됐어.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됐다 됐다 됐다. 사이드 먹을게. 이, 이대로 그냥 성장만 해도 이겼다. 내가 봤을 때. 용 계산해 계속. 계산하고. 미드다 미드다. 살, 살긴 했네. 아, 저걸 죽냐? 존나 아니라다. 아.
아,
제발 못하냐? 와, 너무 아깝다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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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용 바로 가자. 용 와봐.
바로만 좀 조심, 조심하고 용 바로 챙기면 될 듯?
이거 해 이거 해. 할때 조져 그냥 씨발.
구멍이야. 나 도착하긴 했어.
내가 있어 내가 있어. 괜찮아. 형이 있잖아. 형만 믿어. 형 사일러스잖아.
위에 세나 있긴 해.
용 용 용 용 용 용으로 돌아.
아, 용으로 바로 돌 거야.
바론보다는 용 가자 그냥. 멘탈 잡고 천천히 해라 다시. 이 초시기에 한번 플레이 성공하면 조네가 바로 나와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뒤지기 직전. 으 개새끼야. 나 텔은 있으니까 또 와드 잘 박으면 돼. 싸울 때.
위에 쌈 본다. 놀릴 듯?
아, 바로 나가는 거 조심하자 그냥.
우리만 안 죽어서 바로 안 나가긴 해.
어, 죽지 말고. 아우 진짜 근데 top 차이가 지리긴 한다. 뭐야 이거.
나갈 거 없어서 나쁘진 않아.
나갈 거 없어.
아이씨, 탐켄치궁 탄 거였구나. 핑 찍어준 게. 와.
더 푸시 안 할 듯? 더 하면은 잘라볼 만하긴 한데.
음, 일단.
근데
아이고. 야, 존나 빡세게 하네.
얘네 나 잘려가지고 바로 칠 수도 쳤다 쳤다.
어.
루시안도 노고. 킨드는 공 있어. 킨드 방금 풀 받았다.
와, 이게 난가? 진짜 미쳤다, 그냥. 나 그냥 또라이 할게, 나 그냥.
바로 이어받아서 쳐도 될 듯? 나 기다리다가.
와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이게 사일러스인가? 말이 되는 플레이예요, 이게? 챔피언이? 빨리 와, 빨리 와. 기어. 너가 맞아, 너가 뭔데 해야 돼.
내가 뭔데 뭐.
하, 골렘 좀 먹을게. 없네? 가야지. 바로 용 가자, 바로 용 가자. 바로. 나 텔 있어?
근데 이거 우리 bottom 듀오 없어서 줘야 될 것 같은데.
해보지? 뛰어보지? 나 텔 있고 쟤네도 없잖아. 루시안 삼 대 사인데.
뛰고 있긴 해.
삼 대 사잖아, 삼 대 사. 해보자. 킨드 노궁이야, 그리고. 나왔어. 얘네도 안 할 거라 생각할 거야. 이거 킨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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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킨드 때려, 킨드 때려, 킨드 때려. 잡았어? 자, 킨드 잡았어? 이기잖아, 이거 봐.
살긴 해.
어. 오더 나야 들어. Bottom 듀오? 이 게임 bottom 듀오가 중요한 것 같아? 방제야? 중요한 건 바로 나야 나 나야 나 알겠냐고. 어? 아! 하, 분위기 못 잡네 진짜. 블루 블루. 아, 직수 해야 되나? 아, 내가 먹어야겠다 이번에. 아우 이 개새끼 진짜 씨. 나 쿨감 중요하다고 씨. mana는 물용 있잖아 우리. 그냥 해. 그냥 미드 뚫어. 뭐하러 top에 신경 써야겠네.
루시안 top 갔다.
가는 척 하면서.
루시안 없으면 얘네 어차피 못 들어가지고 맞기만 해도 된 마오가 다.
쭉 가보자 우리. 좀 더 쭉 가보자. 타워 위쪽 거 깎고 살짝 빠지면서. 오케이.
이거 잡았고.
그래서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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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끝났어. 우리 우리 마오카이 솔킬 잡았다. 다 쭉 밀어야 돼 빨리.
아, 아, 알아, 알아.
어.
이거 지금 끝내면 돼. 끝낼 수 있다, 이거.
어. 타워 타워 좀.
나 그냥 넥서스 점사할게.
넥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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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자 그냥. 이겼다 그냥.
어.
하... 야, 내 이름 좀 외쳐줘. 내 이름 뭐라고?
나라카일 사랑해!
나라카일 사랑해. 왜 또 싸우냐고. 이 맞다 그 맞다기 새끼들이나. 우리 첼종자잖아. 어? 형이 말이야 말했지. 우리는 무시하고 가자고 이거. 어?
아, 근데 진짜 게임 상황 개 좆같았어, 진짜로.
알지 마. 형이 다 알지 마. 어? 무시하고 이렇게 다 포옹하면서 가야지. 안아주면서 가야지. 우리는 전진해 나갈 뿐이야. 맞지? 근데 솔직히 바론에서는 나도 쌌다 내가 하면서, 바론 앞에서는 솔직히 그 진짜 인생 플레이 나왔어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
느리긴 했어.
아, 이게 녹턴궁을 뺏어가지고 점멸로 빠지니까 얘네들이 날 마무리를 못하는 게 그게 뭔가 와 지렸어.
삼십기의 나관중 대중입의 나지대 신발은 나이키, 미드는 나라카일.
예. 나 솔직히 거기서 왜 녹턴 공 뺐나 했는데 그냥 킨드공 뺐지 하고 있었는데. 삼 초 뒤 바로 생각 바꿨다.
와 근데 진짜, 진짜 그림이다 그림이야 진짜. 진짜 내가 사일러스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것 같다. 약간 인생 플레이 나왔으면 여러분들 지금 생방송으로 보신 거예요. 방금 라이브로.